어제 늦은 밤부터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요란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현재 제주도 동부와 남부, 중산간과 산지를 중심으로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밤까지 많은 곳은 120mm 이상의 물폭탄이 쏟아지겠고, 그 밖의 지역에서도 20에서 80mm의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특히 오늘 아침부터 낮 사이 시간당 20에서 30mm의 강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제주는 강풍주의보도 함께 내려져 있는데요. 이번 비는 강한 남풍을 타고 남부와 중산간, 산지를 중심으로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때문에 북부 해안은 상대적으로 비의 양이 적어 지역적 편차가 크게 나타나겠습니다. 비로 인해 산간도로를 중심으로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면서 시야가 답답한데요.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강수의 영향으로 공기질 깨끗하겠고요. 자세한 지역별 기온부터 살펴보시면 현재 제주와 서귀포 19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제주 22도, 성산은 21도로 평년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최고 4m까지 일면서 차차 풍랑특보가 발효되겠습니다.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는 늦은 밤까지 급변풍 경보가 내려져 있고요. 항공기 운항에 차질이 예상됩니다. 사전에 운항 정보를 한 번 더 확인하셔야겠습니다. 주 후반에는 기온이 다소 주춤하겠고요. 내일은 잠시 하늘빛 흐리다가 다시 맑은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